이천오십 년이 되면 서울 인구는 팔백만 명대가 무너지게 됩니다. 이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인구 정점을 찍은 이후 육십 년 만에 약 삼백만 명의 인구가 서울을 떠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서울 인구 유출의 주요 원인으로 주택 문제를 지적합니다. 서울 집값이 비싼 것보다 서울에 새로 유입될 수 있는 양질의 주택이 부족한 것을 주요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서는 저출산과 고령화로 자연 감소까지 겹치면서 인구 감소 속도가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의 합계 출산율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영 점 오팔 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낮아 자연 인구 증가로는 감소분을 메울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서울의 모든 지역에서 인구 감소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인구 감소가 특히 심하게 발생하는 지역들은 따로 있었습니다. 대체로 주택이 오래되었거나 도시 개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지역들이었습니다. 오늘은 행정안전부 통계를 바탕으로 최근 십 년간 서울시에서 인구 감소가 가장 심각하게 발생한 지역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 중 인구가 증가한 지역은 강동구 단 한 곳뿐이었습니다. 십칠 위는 동대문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동대문구의 인구는 이만 천사백십팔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동대문구는 청량리역과 동대문시장, 경동시장 등 전통적인 상업지와 주거지가 혼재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오래된 주택과 다세대 빌라 밀집지가 많아 젊은 층의 유입이 제한적이며 재개발 사업이 더딘 편입니다. 십육 위는 성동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성동구의 인구는 이만 삼천삼백삼십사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한때 공장지대였던 성동구는 현재는 트렌디한 카페거리와 벤처밸리로 변모하는 등 도시 재생사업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성동구 인구가 줄어든 주요 원인은 대규모 재개발에 따른 인구 이동 때문입니다. 성수동 일대와 금호동 주변에 재개발, 재건축으로 주민들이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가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십오 위는 동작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동작구의 인구는 이만 사천팔백사십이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동작구는 한강변에 위치해 주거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최근 동작구의 집값 상승으로 인해 젊은 세대가 동작구의 주택을 마련하기 어려워지면서 많은 인구가 유출되었습니다. 십사 위는 마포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마포구의 인구는 이만 육천이백이십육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마포구는 일 인 가구 비중이 높아 인구는 줄어들고 있지만 세대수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거비 부담으로 인해 고양시 삼송지구, 지축지구 등 주거 환경이 쾌적한 인근 신도시로 인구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십삼 위는 광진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광진구의 인구는 총 이만 팔천사백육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광진구 구의동과 자양동 일대는 대단지 아파트가 많지만 노유동 일대에는 낡은 주택가가 밀집해 있습니다. 광진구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는 대체로 들어선 지 오래되었으며 젊은 세대는 보다 넓은 주거 공간을 찾아 수도권으로 이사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십이 위는 용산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용산구의 인구는 총 이만 구천사백팔십팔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용산구는 미군 기지 이전과 한남 뉴타운의 이주가 본격화되면서 인구가 감소하였습니다. 경리단길, 이태원 상권의 임대료 급등과 주거비용의 급격한 증가가 인구 유출을 가속화시켰습니다. 십일 위는 관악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관악구의 인구는 총 삼만 천팔백오십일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관악구의 주택은 노후화된 단독주택과 연립주택이 많고 상대적으로 대단지 아파트는 적습니다. 이 때문에 결혼 후에는 쾌적한 주거 환경을 원하는 젊은 부부들이 인근에 위치한 광명시나 안양시 등으로 이주하는 경향이 뚜렷했습니다. 십 위는 강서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강서구의 인구는 총 삼만 이천구백삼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강서구의 인구 감소율은 오 퍼센트대로 서울 평균에 비해 낮은 편입니다. 대규모 일자리와 신규 주택의 공급 때문입니다. 강서구 마곡지구에는 새로운 일자리가 많이 창출되었고 신규 주택의 공급이 이어져 왔습니다. 향후에도 강서구의 인구 감소는 서울시 평균에 비해 높지는 않을 것입니다. 구 위는 구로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구로구의 인구는 총 삼만 삼천구백이십삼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구로구는 과거 구로공단이었던 지벨리를 중심으로 아이티 첨단 산업의 일자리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거 환경이 노후화되었고 일 인 가구의 증가로 세대수는 증가하지만 인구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쾌적한 주거 환경을 찾아 인접한 경기도의 신축 아파트로 이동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팔 위는 중랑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중랑구의 인구는 총 삼만 사천육백삼십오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중랑구에는 오랜 기간 재개발이 지연된 주택 밀집지가 많습니다. 이렇게 주거 환경이 개선되지 않은 곳에서 젊은 층 이탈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중랑구는 지역 내 양질의 일자리가 상대적으로 적은 편인데 이러한 요소도 인구 순유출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칠 위는 은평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은평구의 인구는 총 삼만 칠천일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은평구 인구 감소의 원인은 신규 주택 공급의 소멸입니다. 은평 뉴타운이 이천십 년경 입주를 시작하며 한때 인구가 증가하기도 했으나 개발이 완료된 이후부터는 신규 아파트 공급이 없어 더 이상의 인구의 유입을 기대하기 어려웠습니다. 또한 은평구의 인구 구성도 점점 고령화되어 가고 있으며 젊은 층 유출로 출생아 수가 줄어 인구의 자연 감소 요인도 작용했습니다. 육 위는 성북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성북구의 인구는 총 삼만 칠천칠백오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성북구에는 오래된 다가구 주택 밀집 지역이 많고 주거 환경이 열악하여 젊은 층과 중산층 주민들이 외부로 이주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동시에 인접한 강북구, 노원구 등으로부터 자연적인 인구 유입도 둔화되었습니다. 뚜렷한 도시 개발도 없어 신규 아파트 공급이 거의 없었으며 그 결과 다른 지역에서 인구를 끌어들이는 힘이 약했습니다.
오 위는 서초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서초구의 인구는 총 삼만 팔천삼백팔십팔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서초구는 서울에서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계층이 많이 거주하지만 출산율이 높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맞벌이 전문직 가구가 많아 합계 출산율은 서울 평균 수준에 머물러 있고 신생아 수 감소로 인한 자연 감소가 진행되었습니다. 한편 서초구는 이천십 년대 후반 반포 주공아파트 등 대단지 재건축 사업이 활발히 이루어졌는데 재건축 공사 기간 동안 상당수 주민들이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재건축 이전 단계에서 일시적 인구 유출이 일어났고 신규 단지 입주 후에도 가구당 인원 축소로 세대 인구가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사 위는 강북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강북구의 인구는 총 사만 칠천이백칠십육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강북구의 인구 감소는 열악한 주거 환경과 인구 고령화가 주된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강북구는 노후 주택 밀집도가 높고 재개발 사업성이 낮아 신규 주택 공급이 매우 적었습니다. 주택 공급 부족은 인구 유출로 이어졌으며 재건축 기대가 낮은 지역 주민들이 보다 쾌적한 신도시로 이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강북구 자체의 일자리 부족도 문제였습니다. 관내에 큰 산업단지나 업무지구가 없다 보니 경제활동 인구가 타 지역으로 빠져나가고 젊은 층의 신규 유입도 적었습니다. 삼 위는 도봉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도봉구의 인구는 총 사만 팔천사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도봉구의 인구 감소 원인도 주택 노후화와 개발 부진에 있었습니다. 도봉구는 천구백팔십 년대 지어진 중층 아파트 단지가 많은데 재건축 사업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노후 아파트 밀집 지역인 창동과 쌍문동 일대는 재건축 규제 등으로 신규 주택 공급이 매우 적었습니다. 최근 십 년간 도봉구에서 공급된 신규 아파트는 약 이천 세대에 불과해 서울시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이 위는 양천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양천구의 인구는 총 오만 삼천오백오십삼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양천구 인구 감소의 주요 원인은 세대 구조 변화와 주택 노후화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대규모로 건설된 목동 아파트 단지는 자녀를 둔 젊은 가구가 많이 살았으나 이들 세대의 자녀가 독립하면서 가구당 인원수가 감소하였고 외부로 떠나는 전출 인구가 나타났습니다. 예전만큼 어린 자녀를 동반한 젊은 가구가 유입되지 않아 출생아 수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목동 신시가지 재건축 사업이 더디게 진행되면서 주거 환경이 개선되지 못하자 일부 주민들은 새 아파트를 찾아 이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 위는 노원구입니다. 최근 십 년간 노원구의 인구는 총 팔만 삼천삼백삼십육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노원구의 인구 감소 원인도 열악한 주거 환경과 일자리 부족 때문입니다. 실제로 노원구에는 천구백팔십 년대 지어진 노후 아파트가 밀집해 있습니다. 노후 아파트의 재건축 등 주택 정비 사업이 지연되면서 주거 환경이 시대에 뒤처졌습니다. 이로 인해 쾌적한 신도시 아파트를 찾아 노원구 주민들이 대거 경기도 별내 신도시, 다산 신도시 등으로 빠져나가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또한 노원구는 서울 도심이나 강남권에 비해 지역 내 일자리 수가 적어 경제활동 인구가 출퇴근하는 베드타운 성격이 강합니다. 그동안 구민 대다수가 다른 지역으로 출근하다 보니 애향심이 상대적으로 낮아 이주에 대한 심리적 장벽도 크지 않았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서울시 인구 감소는 대부분 동북부 지역에서 발생하였습니다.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등 일자리가 없고 낡은 주택들의 비중이 높은 지역들이었습니다. 인구는 사람이 머물고 싶어하는 곳으로 몰리게 마련입니다. 일자리와 주거 환경이 그 결정적 요인입니다. 서울시 인구 감소 지역들이 활력을 되찾으려면 지역 간 균형 발전을 도모하여 낙후된 주거지를 재생하고 지역별 일자리를 창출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춘 주변 신도시로 떠나는 현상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